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. 확실히 그 전에 바닥에 그냥 이렇게 상 없이 하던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. 유튜브 최초로 제가 소주 한 잔의 개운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난 이후로 많은 분들께서 소원도 이루시고 또 실제로 경험담들을 후기로 이렇게 올려주고 계십니다. 정말 뿌듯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또 제 채널을 처음 보시고 영상을 보신 분들이 또 소주 개운법에 대해서 되게 이제 궁금한 점들이 많아서인지 댓글을 최근 들어서 너무너무 많이 올려주고 계십니다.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도움이 되시고 또 기존에 하고 계신 분들도 더욱더 힘을 내시라고 오늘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. 가성비로는 정말 최고의 개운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정말 적은 돈으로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법이 바로 이 소주 한 잔의 개운법이라는 거죠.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고개를 가우뚱 그러실 것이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고 또 당장 오늘 당장 아니면 내일 아침이라도 바로 실천에 옮기시면 여러분들의 소원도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. 좀 더 자세한 영상은 디테일한 화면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잠시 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저도 똑같이 현재 소주잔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욕실에 가서 입도 헹구고 머리도 좀 다듬고 해서 여기로 와서 소주잔을 현재 올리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그냥 그 베란다 바닥에 컵 깔고 그냥 유리컵에다가 이렇게 소주를 올렸는데, 올해 다시 시작하면서 어떤 분이 꿀팁을 주셔가지고 <laughs> 저도 똑같이 향로상에다가 방자유기 컵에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. 확실히 그 전에 바닥에 그냥 이렇게 상 없이 하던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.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실만 말씀드립니다. 여기는 컵으로 제가 소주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양이 좀 많이 필요해서 마트에서 사와서 쟁여놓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화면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 먼저 읽어보면 소주잔 위치는 거실 기준으로 동쪽이다 라고 되어 있죠. 이거는 띠별로 방향이 다 다릅니다. 그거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, 항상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바로 이거거든요. 기준이 어디냐? 기준은 현관문이 아니고 바로 우리 집 중앙이 거실이면 거실이 기준이고, 중앙이 뭐 다른 공간이면 그 공간이 기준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파트로 볼 때는 대부분이 중간에 거실이 있으니까 거실 기준으로 봤을 때 동서남북을 따지시면 된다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화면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원숭이, 쥐띠, 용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정동쪽입니다. 예, 소주잔 올리는 위치는 바로 정동쪽인데 이렇게 볼 때는 여기가 지금 거실이 남향집이죠. 남향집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게 안방도 해당이 되고 또 드레스룸도 해당이 되고 욕실도 해당이 된다 아닙니까? 이 범위가 다 동쪽이거든요. 동쪽인데 욕실만큼은 안 된다는 거죠. 욕실은 아무래도 물이 또 튀기면 술잔에 물 튀기고 이러면 당연히 괘씸죄 걸립니다. 괘씸죄. 그래서 욕실은 되도록이면 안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표시를 해 놓은 곳에 소주잔 위치를 두시면 되는 거죠. 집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대략 요 정도 위치에 두시면 된다라고 해서 지금 설명을 드립니다. 그리고 도저히 안방에서는 못하겠다, 안 된다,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작은 방이죠. 작은 방 여기도 지금 일부 포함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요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표시를 해 놓았고 이 방향을 보고 소원을 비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조금 유도리 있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안방하고 작은 방하고 도저히 안 되고 나는 이 방밖에 안 됩니다. 여기서 동쪽으로 놓고 하면 안 될까요? 하셔도 됩니다. 하셔도 되는데 방향만 맞으면 된댔죠. 되는데 기왕이면 제가 말씀드리는 취지는 우리 집에서 동쪽에 동쪽 방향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다는 말씀이죠. 네. 근데 여기는 우리 집의 남서 방향이다 아닙니까? 남서 방위죠. 정확하게 얘기하면 위치는 남서 방위에서 동쪽 방향을 보고 소원을 빈다. 가능은 한데 기왕이면은 한 방향으로 올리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. 동쪽이다. 그러면 우리 집에서 동쪽에 동쪽 방향으로. 네. 요 말씀 이해되시겠죠? 네, 어렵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소주잔을 남쪽인데 돼지띠, 토끼, 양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소주잔을 남쪽에 올리시면 됩니다. 남쪽 거실에서는 이렇게 베란다가 해당이 되고, 베란다 확장하신 분들은 그냥 그 끝에 이렇게 놔두시면 되겠죠. 파란색이 다 가능한 그런 위치라는 거죠. 당연히 여기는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도저히 베란다 쪽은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안방이니까 안방 쪽에 구석에 이렇게 올리셔도 됩니다. 남쪽을 바라보고. 그 다음에 방향은 조금 위치는 벗어났지만 나는 이 방향에서 그냥 이렇게 남쪽을 보고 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. 뭐 정성을 들이는 일인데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대충 요 정도 범위에 들어간다면 요렇게 올리셔도 된다는 말씀이죠. 자, 띠별로 방향 설명하고 있으니까 각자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캡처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이 네, 서쪽이죠. 서쪽은 범띠, 말띠, 개띠이신 분들이 바로 서쪽에 올리시면 되는데, 여기 같은 경우를 만약에 예를 들면 또 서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으면 욕실만큼은 아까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당연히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서쪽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작은 방에서도 여기에 놓고 서쪽을 향해서 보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현관이죠. 현관인데 신발장인데 요즘은 신발장 밑에 또 오픈된 있는 공간이 또 있는 곳도 있으니까 거기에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왕이면은 기왕이 아니고 되도록이면은 밖에서 잘 보이게, 네, 신발장 안에 두는 거는 좀 별로입니다. 예, 그래서 되도록이면 잘 보이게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뱀띠, 닭띠, 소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북쪽이 바로 육계살 방향입니다. 여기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해놓은 데가 모두가 다 가능한 방향이죠. 방향인데 남향집의 북쪽은 거의 주방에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뒤에 다용도실이나 뒷베란다가 있으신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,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부득이 이 싱크대 위에 올리시는데 되도록이면 가스레인지하고 전자제품하고는 거리를 좀 두고 좀 자리를 좀 만들어서 그렇게 올리시길 바랍니다. 상부장에 하셔도 됩니다. 싱크대 상부장에 하셔도 되고, 정 안 된다 그러면 뭐 애완동물의 영향을 안 받는 집이다 그러면 바닥에 두셔도 됩니다. 어쨌든 요거는 뭐 제가 아무리 말씀드린들, 네, 각자의 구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주방에는 도저히 안 된다, 작은 방에 이렇게 걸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두셔도 되는 거죠. 또 여기도 되고 당연히 또 여기밖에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도 됩니다. 예, 그래서 너무 그렇게 얽매이지 마시고 <laughs> 편안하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원래 집안에서는 나침반을 재는 게 아닙니다. 방위를 재는 게 아닙니다. 왜냐니까 이 자기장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거든요. 가전제품도 있고 또 벽 안에 철근도 있고 또 바닥에 또 철근도 있기 때문에 원래 집안에서는 나침반을 재는 게 아닌데, 여기처럼 뭐 정밀하게 재지 않는 그런 방향이면 나침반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. 근데 오차가 너무 많이 납니다. 작게는 뭐 한 7도, 많게는 한 12, 3도까지 오차가 나기 때문에 대충 여기가 남남동이다 그러면 남쪽이라 생각하시고, 북북서다 그러면 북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부의 말씀을 드릴 거는 요즘 소주 개운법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거는 한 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소원을 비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몇 년이 걸리는 소원들보다는 빨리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 소원들, 자그마한 소원들을 비시는 게 훨씬 더 낫고 구체적으로 비셔야 됩니다. 부자 되게 해주세요. 몸이 안 아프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인 금액을 이번 달에 뭐 월 수입 얼마 벌게 해주세요. 정확하게 또 이번 달에 얼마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금액을 제시를 하시는 게 낫고, 몸이 아프신 분들은 어디 어디가 지금 현재 안 좋은데 이번 달에 꼭 여기 좀 낫게 해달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. 정성을 들이는 것만큼 많은 분들께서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으시도록 저도 같이 기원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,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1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공유까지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